시청자분들 쿠키런 공식 채널에 이 영상 보신 분 깡을 패러디를 했더라고요. BC의 깡 패러디 1일 1깡? No! Nope. 이제는 1일 1런! <laughs> 근육맛 쿠키가 저런 식으로 여러분 춤추거든요? 화려한 조명에 감싸 이러. 이 패러디 영상이 왜 나왔나 봤더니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 이게 나왔습니다. 1일 2깡이라고 하네요. <laughs> 야, 눌러보니까 왼쪽에 박쥐가 뭐라 말을 하죠. 화려한 재화가 나를 감싸네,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그 가사 같은데 박쥐를 잘 보니까 BC가 쓰고 있는 그 모자 아닙니까? <laughs> 모자 그림이 지금 비가 오네. <laughs> 역시 쿠키런은 만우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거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 패키지 제목을 또 보니까 스페셜 1일 2깡 패키지. 진짜 여러분 혜자예요, 혜자. 원래 패키지가 여러분 11,000원을 질러야 무지개 큐브 3,000개를 줬는데 5,500원에 3,000개를 준다고 합니다. 이건 당장 사야 해. 그래서 평소에 댓글 활동을 잘하는 시청자 크로아상님을 뽑았습니다. 축하해요. 히바의 지갑을 써가지고요 1일 2깡에 여러분 스킨 뽑기를 해야 되니까 두 번만 질러볼까요? 야, 패키지 질러드리니까 5분 투자자가 생겼네? <laughs> 무지개 큐브 6,000개 여러분 들어왔습니다. 네, 더군다나 희바 지갑에 별명도 있다며요. 히가비. <laughs> 히가바 오늘 고생했다. 그래서 무지개 큐브 6,000개로 오늘 주인공 크로아상 조아님이 원하시는 스킨은 닌자도 있고 대추마쿠키 스킨도 있어가지고요, 저번 신스킨 코코아 스킨을 원한다고 합니다. 코코아의 전설 나올까? 첫 번째 픽업 스킨 뽑기. 오늘은 불이 날까요? 전설 좀 보고 싶다. 오, 3명이 뛰고요. 가자! 황금날개인가? 오, 황금날개! 아이스 캔디! 산타 복장 쿠키! 어? 오, 샌드위치 없던 거 나왔다! 개꿀! 샌드위치가 중복이 아니네? 어우, 야, 전설 나온 줄 알았어. 와, 레몬, 그쵸. 무한각성 나와주고요. 야, 뭐야! 와, 복숭아까지! 야, 이번 거 확률 뭐야? 처음부터 대박인데? 벌써 두 번째. 전설! 와, 불났어! 뭐야! <coughs> 와, 나 놀래가지고 기침 나온다. 와! 와, 치어리더! 오늘 스킨 뽑기 대박이야. 야, 1일 1깡에 여러분 뭔가 버프인가? 우후! 야, 치어리더도 보고, 와, 화려한 조명까지. 야, 진짜 코코아 전설 나오나? 과연!
와, 뭐야! <laughs> 암흑전설 닌자가 왜 나오냐고! 이건 반응을 좀 보려고 합니다. 야, 사진을 이렇게 올렸더니요, 물음표? 어라? <laughs> 그러시는데? 닌자마 쿠키가 거기서 왜 나와? 어제 뽑으셨구나. 야, 아쉽게도 닌자와 중복. 이번 영상 진짜 확률 대박이다. 박하사탕, 악마, 오! 와, 솜사탕! 와, 중복 아니야! 이 확률이 바로 1일 1깡인가? 아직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 두 명이 뛰네. 이랬는데 전설 나오면 레전드. 머터드? 그렇지. 공주. 이거 중복 아니네? 보더, 닌자, 요가. 아, 전설 닌자를 뽑았지만 뭐다? 뛰어!